건강한 영혼을 위한 70가지 이야기. 나와 남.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은 남을 바라볼 때 관대합니다. 자신에 대해서 항상 열려 있는 사람은 남을 대할 때 불편해하지 않습니다. 자신을 사랑한다면 남과 나의 차이를 더 이상 만들지 않습니다. 감정 없이 자신을 바라볼 수 있고 자신을 항상 열어놓은 사람은 남과 내가 차이가 없음을 알게 됩니다. 본래 하나임을 알게 됩니다.